간다. 예, 갑니다. 받아요.
네.
아, 올라가는 네.
어, 진짜로, 예.
어.
안녕하세요.
아, 네, 엄청 많이 같이 벌써.
아이고, 아이고, 여전히. <laughs>
네, 예, 안녕하세요.
아, 다리가 풀렸어요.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정말 오랜만입니다. 아, 군인이 되셨어요. 막 경대까지 하시고.
네.
아, 십 일.
네.
네, 십 일 만에 왔어, 십 일 만에.
저희가, 예, 한 달 만에 온 거죠. 구월 달에 왔다가 시월 달에 왔으니까.
네, 아이고,
아,
아, 예, 그렇네요.
아주 쌀쌀합니다.
다들, 어, 지금 해가 올라오고 있는데 보여드릴게요.
지금 올라오고 있어요. 와.
아, 보여야 되는데. 우리 해가 보이는 데로 가볼까요?
거기 가요.
아, 이게 지금, 오메가, 오메가.
와,
어, 어, 와, 여기서 봐야겠어, 여기서, 여기서.
왔다, 왔다, 진짜. 와.
오메가, 오메가, 와.
이야. 오메, 오.
지, 지, 지금 시간이 몇 시입니까? 여섯 시 삼십일 분입니다.
오메.
와, 여섯 시 삼십일 분.
여기서 일출을 처음 보는 것 같다.
이 삼 대가 덕을 쌓아야 볼 수 있다는, 예, 질매재, 월아산, 국사봉.
나는, 어, 대, 네. 그러네. 아, 우리 이것 때문에 해야겠네요.
일출. 야.
아, 이게 처음이다.
그러니까요.
네, 항상
예, 아, 딱 맞게 올라왔어요.
네. 아, 저희 아침에 올라올 때 랜턴 켜고 올라왔습니다.
아, 소음 빌어야 되는 거 아닙니까?
깜깜. 어, 아, 소원을 드려야 되나요? 그럴까요?
전문가가, 전문가가.
아니, 뭐, 아니,
더 높, 서원은 더 높은 산에서.
아.
그렇죠. 아니,
네.
<laughs>
그 최근에 저희 페북 올리신 분이 지리산에 가서 그 날씨가 맑았다 그러니까 삼 대가 덕을 써야지 날씨가 맑다고 그러는데, 일출인데 그렇게 얘기하더라고요.
예.
<laughs> 저희는 낮에 올라왔는데.
아니, 백두산도 삼 대 덕을 쌓아야 본다 그러더라고요.
아이고, 그 정상회담.
네.
거기, 너무 날씨가 좋다더라고요.
그러니까, 거기도 그러고. 어.
그러니까요. 우리가 그때 기후도 했잖아요, 여기서. 여기, 비는 여기서 다 맞았으니까,
음.
예.
거기서 날씨
그러게.
그러니까 백두산은 그렇게 이야기하더라고요.
맑으시라고.
백 번 올라가면 두 번 날씨가 좋다고, 백두산이라.
어, 아, 진짜?
<laughs> 뭘 진짜야!
아니지, 아니지. 아, 진짜 일, 그, 대통령 가시기 일주일 전에 제 부모님이 중국으로 해서 갔다 오셨는데, 그때는 비가 와가지고 못 보셨대요, 천지를.
<laughs> 음, 그렇다니까요.
아,
그러니까 비옷, 밑에서는 이렇게 등산복 입으셨는데, 위에서는 비옷을 입고 계시더라고.
아유.
그러니까 올라가는데 일기가 안 좋아진 거야.
음.
우리 윤 선생은 뭐든지 진지하게 받아. <laughs>
아니, 아니, 워낙 진지하게 생기신 분이 또 그런 말 하니까 믿을
내가 어떻게 진지하게 생겼어요?
아니, 백두, 아니, 백두산이 백 번에 두 번이면 지리산은 지리 공부하는 사람들이 <laughs> 올라가는 산이니까, 지리산?
수밖에 없지.
그래서 또 찾아봤잖아요.
지리한데?
뭐 수락산, 뭐 이런 거.
<laughs> 수락산.
그렇죠.
아, 너무 좋네, 근데.
아,
그러게요.
능선이 다 보이고. 오늘 날씨가 너무 좋아요.
그래요. 진짜로.
지금까지 올라온 날 중에 가장 선명한 날 같다.
또 한번 더 돌아드릴까요?
유명한 날.
예, 우리만 보면 안 되니까 한번 돌아드릴까요?
야, 와.
아, 와, 이 햇빛.
야, 갈 때도, 야, 이게 좋다.
너무 좋네.
아, 이게 진짜. 아, 색깔
아우, 이 기운을
야, 이거,
좋다.
받는 것 같아요.
어, 우리 조명 맞네요, 이제. 조명 맞, 아,
아,
네, 기운.
따뜻하다. 이렇게, 이렇게 생긴 게 좀 따뜻하네요. 제가 좀 춥거든요, 지금.
아.
이게 동해물과 백두산이.
아, 해야 되나요? 아, 지금 마치 애국가 이런 느낌인데요? 너무 뭐, 뭐, 뭐.
아이고, 우리 북에서 와가지고.
아,
<laughs> 북에서 와가지고.
갈색 같아 보여.
아니, 그러니까 아침에 우리 렌터키 올라오는데 무슨 무장공개 같은 느낌인 거야. 시커멓게 남자 세 명이서.
아, 누가 봤으면 신고할 뻔했다.
아니, 저 공군부대 쪽으로 올라갔으면, 아무나 되나 이럴 것 같아.
그치, 그치.
근데 왜 그래 게으름을 피웠어요?
네?
우리는 가자고 했, 했었는데, 진짜.
아, 저는 뭐 좀, 뭐 음주도 많았고.
그죠?
아.
삼십 대 미만, 미모의 여성과.
저 제발 좀 끊어 맞춰.
에?
그래.
아니, 제보가 들어오던데?
아니, 아니, 제가 알고 있는 건 삼십 대 미만은 아니었고요.
제보. 네.
오십 대 이상의 남자 교수님과 저녁 자리가 몇 번 있었어요.
있었는데. 예.
그래서,
아, 그러시구나.
금산까지 갔다가,
예, 뭐, 저한테도 콜이 한 번 왔는데, 제가 그때
아, 진짜요?
예.
애를 봐야 되느라고. 예.
아유, 완전 뭐, 금산에서 피를 토할 거예요.
아, 어저께도 금산 가셨던데? 금산 이사 가시는 거 아닌가?
아,
아니, 금산이 요즘 좋더라고요.
그렇죠. 최고예요, 금산이.
예.
땅 보고 있어요, 그쪽에?
아, 나는, 아, <laughs> 어, 비싸서 못 사고요.
아니, 여기는 그렇게 비싸진 않은데, 근데, 예.
아니, 금산이 사람 살기에 참 좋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 옆에 이제 산책로도 있고, 숲도 있고, 호수도 있고, 또 왠지 마음을 좀 편안하게 해주는 거예요.
그렇죠. 음.
아, 우리가 살고 있는 문산은 어떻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
아니, 혁신도시도 좋기는 좋은데, 그만한 포근함은 없는 것 같아요. 이게 새로운 도시라,
아, 그, 음.
원래로 켜요.
아니, 아니, 신도시라 아직도 그 시멘트 냄새가 많이 나는 것 같아요. 근데 금산은 숲의 향기가
아,
음.
느껴지잖아요.
그런 냄새 나던데?
아, 그게 딱 일 년에 딱 두 번이에요.
아, 참.
지금 이 시기, 그렇죠.
봄에만 그렇겠지.
그러니까 지금 한참 그 모종 정식하는 시기인데, 이거 넣기 전에, 그러니까 여름, 한여름에 한 팔월
아.
네.
달쯤에 이렇게 조금 나오고요.
아니, 그런 냄새가 얼마나 구수하고 좋은데.
아, 좋죠.
예.
그냥 나쁘다는 이야기가 아니라, 그런 냄새 난다고 봐.
아, 저는 이제 그 냄새가 나면, 아, 집에 왔구나, 이렇게 생각해요.
아,
<laughs> 출퇴근을, <laughs> 퇴근할 때 딱 강을 건너면, 금산교를 건너면 냄새가 쫙 나오면, 아, 이제 시로 가는구나.
아니, 그름이 있어야 우리가 맛있는 거 먹는 건 먹을 수 있는 겁니다.
그럼요, 그럼요. 그 화학비료 뭐 이런 거,
아주 좋은 겁니다.
그럼요.
농약보다 거름,
아, 최근에는 그 거름 냄새, 그러니까 사실 민원이 많아가지고, 그게 이제
음,
음, 어,
덜 숙성된 거름을 쓰면 그런 냄새 난다요. 그래서 자정운동이 벌어졌어요.
음, 아, 그래요?
예.
음.
그러니까 좋은 퇴비 쓰자. 그러니까 퇴비를 조금이라도 싼 걸 쓰면, 이렇게, 왜냐면 불량률이 높다는 거예요.
아, 음.
아, 농산물도?
그러니까 오래 숙성된 퇴비는, 아, 그 퇴비도 퇴비도.
아,
겸산면에서, 금산면에서 농민들한테 좀 보조 좀 해주면 되겠네요.
아, 시에서 일부 보조가 있어요. 그게 이제, 경영 뭐 자금 지원과 정확하게 목이 있는데, 예.
아, 예, 예.
거기에 대해 최근에 늘었다 줄었다 해서 조금 민원이 있었는데, 뭐 그렇게 크게, 크게 줄어들지 않은 걸로 확인을 했었습니다. 예.
아. 지금 이제 수확철이 다 돼가지고.
아, 예.
아, 이번에 태풍 피해가 많았어요. 특히 이쪽,
지금, 지금 저기 물이 차 있어요. 아직도.
아, 그러네요. 이쪽에 특히
볼 수가 없겠다.
보이시나?
대곡, 그 다음에 대곡 쪽에 이번 좀 피해가 있었고, 금산도 있었고요.
음.
그러니까 하우스 단지 중에 지편도 있었고, 금곡도 그렇고, 그러니까 저지대 하우스 단지가 이번 침수 피해가 많아서, 아, 그렇죠.
음. 그러게. 수확 시기에.
지금 메론 같은 경우 수확을 들어가고 있고요.
예.
그리고, 아,
메론이 지금 나와요? 여름에 나오는 게 아니라.
하우스 메론인가? 하우스 메론,
하우스
네, 하우스 메론.
어,
네네. 얼마 전에
메론이라서 보통.
예.
그 아시는 후배분, 예, 그쵸.
그러니까, 출하
출하하시고 나서,
아.
포기했던데.
그리고, 그리고 새로 또 심으셨다고 그랬잖아요.
어, 담가달라고. 음.
그 메론들이 이번에 물에 잠겨서, 근데 그 보니까 이틀 만에 그, 그 지편 쪽에
아휴.
아이고, 어떡해.
피해 농가를 가셨는데 보니까 잎이 다 말라서 다 죽어 있더라고요.
음. 음.
그러니까 잎이 녹아내린 거예요. 뭐 그런 정도로 상, 상황이 심각하던데.
뉴스에 보면 꼭 그 태풍 지나오고 나면 그 시설 채수하시는 분 인터뷰하잖아요.
네네.
아니, 그 이제 뭐 보면 잠겨 있고, 뭐 하우스 뭐
네네.
그렇죠, 그렇죠.
비닐 날라가고 무너지고 이러면 그 이후로는 어떻게 될지 잘 모르겠어요.
네.
꼭 그분들이 이제 아, 이제
음.
음,
뭐 어떻게 될지 모르겠다. 막연자실이다 이러는데 그 이후로는 어떻게 되는 거예요?
그, 그, 보, 아,
본인이 다 그냥 자연재해를 다 떠안아야 되는 거예요.
그거, 보험이 대- 들은 사람이 있고 또 안 들으신 분들은 고스란히 피해를 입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아, 그렇죠. 이게 보험이 돼 있지만, 아, 아, 보험이 들더라도 종자 때만 주는 겁니다.
아,
그래서 그, 그 작물이 만약에 자라고 있었다면 그 작물에 대한 보상이 아니에요.
음,
그러니까 다시 씨를 파종할 수 있는 비용만 주기 때문에 사실 그게 굉장히 약한 거죠.
아,
그, 그 뒤에 이제 인건비라든지 뭐 밥
그렇죠.
아, 그, 그럼요.
매고 풀 매고 뭐 가지치고 하는 이런 경비는 그냥 본인이 다,
그렇죠.
그래서 작물이 만약에 그 생육 초기라면, 그러니까 이제 막 정식하신 분이라면 다시 이제 뭐 모종을 사서 심으시는 방법이 있겠지만 정말 수확기에 있는 거라면 피해가 크십니다.
어, 아유,
그리고 이것도 보상 방법이 있던데요. 그러니까 뭐 수확 그 확률이 팔십 퍼센트 이상이었다 그러면 뭐 거기에 맞춰주는 게 있더라고요.
예,
비율이 있습니다. 근데 그 피해만큼의 보상이 안 나가기 때문에 사실 피해를 당하신 농민들 입장에서는 답답하시고 너무 애가 타시죠.
음, 음. 저는 이제 그 시골에서 저희 수박 농사를 지으시거든요. 그래서 피해를 예전에 막 입는 거를 많이, 많이 도와드린 적이 있거든요.
네.
되게 또 가슴 아파하시고 막 하신데 농민들이 좀 잘 사는 세상에 왔으면 싶기도 하고 지금 수확철이잖아요. 특히나 그렇게 어렵게 수확을 하는데도 불구하고 이제 벼 같은 경우에는 수매 또 하면은 제대로 된 값을 또 못 받는다 하더라고요.
벼, 벼 같은 경우도 그렇죠. 음. 음.
그만큼의 노력에 비한 참 안타까운 현실이 참 농촌도
그 정부 대책이라는 게 전라도에서 나온 대책인데 전남도청이 이번에 그 태풍 앞두고 어떤 대책을 내놨냐면, 자, 태풍이 오기 전에 벼를 다 수확하자.
음.
음.
근데 그게 말이 안 되는 게 아직 안 익었거든요.
안 익었는데.
<laughs> 그리고 비가 막 내리고 있는데 어느 농민이 그 벼를 수확을 합니까?
<clears throat> 그러니까요.
나달이 해가 딱 질 때 하는 건데.
어디서 말려?
그러니까 이게 딱 책상에 앉아가지고 그런 정책을 내온 거예요.
어, 음,
군인들 딱 뭐 동원해서 빨리 적게 수확하자 이러는데 아직 안 익었는데 뭘 수확해.
음. 그러니까요.
말, 말도 안 되는
지리산 올라가다 말고 여기가 정상이라 하자.
네.
어.
<laughs> 비슷한가?
그게 이제 목포 엠비씨에서 이번에 그 태풍 불고 나서 뒷북행정 이렇게 해가지고 뉴스를 했던데요.
아, 아, 그렇네요.
어제 뉴스에는 그거 뭐 시월 며칠까지 일손 돕기 만 오천 명 이제 뭐 모집한다고 나오더라고요.
음.
음.
이제 뭐, 뭐 농협, 군인, 공무원 뭐 이렇게 있는데 학생들도 좀 많이 좀 가면 좋겠어요.
음.
여름 농활만 갈 게 아니라.
그렇죠. 봉사 점수를 오히려 농활 같은데, 그러니까 농활이 있다 해야 되나? 농촌 지원,
음.
네네, 맞습니다.
아니, 돕기, 일손 돕기에 점수를 조금 더 많이 줬으면 좋겠어요.
네.
아니,
우리 그냥 참석만 하면 점수 주는 봉사 점수 말고.
축제 때 이제 가을 되면 이제
음.
그렇죠.
시월 달 되면 다 대학마다 축제하지 않습니까?
네.
축제에 참여하는 애들은 참여하고 참여 안 하는 애들은 그 팀을 꾸려서 농촌 봉사활동하고 이러면
음.
그렇지.
좀 많이 도움 될 것 같아요.
농촌이 이렇게 힘들어하고 있는데 지금 딱 지금 축제 시기야 <laughs> 지금
그러게요.
음.
지금
아니, 뭐, 양쪽 다 문제였죠. 진주 같은 경우는 남강유등 축제를 하니까, 여기도 사실 축제장이 침수 피해가 있었거든요. 그래서 육 일날, 그러니까 태풍이 지나간 그 다음 날, 뭐, 아, 그날 오후부터죠.
아,
그러니까 태풍이 육 일날 오전에 빠져나갔으니까.
음,
복구 작업을 해서 다음 날에 이제 문을 열었는데, 그래도 이제 자원봉사 하시는 분들 힘 아니었으면 복구가 불가능했어요.
음, 그렇죠.
어디서 다 얘기 듣고 다 이제 나오셔서 다 물 청소하시고 다 쓰레기 치우시고 하시더라고요.
음, 그렇죠. 그런 분들 때문에 이게 우리나라가 아직도 지금,
음.
아, 개천절 늦출 수 없어서 개천 예술제는 좀 늦출 수 있으면.
음.
그 태풍이 가을에 이제 기상예보가 오고,
음,
그렇죠. 시기 문제가 좀 나오더라고요.
예,
축제가 다 이렇게 한꺼번에 몰려있는 데다가 이제 태풍철에 축제를 하는 것 자체가 벌써 두 번째예요.
예, 예, 예.
이 년 전에도 그 뭐였죠? 그 차바.
참.
네, 차바 때 제가 그때 축제 탔었는데 그 앞에서 이렇게 급류가 삼십 분 이상 내려오면 그 부교가 견디질 못합니다. 유등이 앵커를 내리고 있어서 그래서 밀리는 모습이 그냥 바로 보이더라고요.
음, 아, 그럼 되게 위험했겠네요.
뭐, 그러니까 사람은 없으니까 통제가 되어 있으니까 상관은 없는데.
그 급류는 참 무서운 것 같아요. 그러니까 차에서 어제 뉴스 보니까 차에 그 도로 다리에 차가 걸쳤는데 차에 계셨으면 좀 살아있을 확률이 높은데 차에서 탈출한다 내렸는데
음. 아,
아,
급류에 휩쓸려가지고 이번에 그 희생자 중에 한 분 계시더라고요.
그렇죠. 아, 맞아요, 맞아요.
아, 팔이 아프시기 시작하는가 보다.
우리 여름에 그 하잖아요. 그러니까 보통 계곡에 가면 무릎 이상 높이, 무릎 정도 높이만 돼도 금리 휩쓸릴 수밖에 없거든요. 근데 사람들이 그 생각 안 하시는 거예요.
오우,
아, 허리까지 안 오니까 그냥 무심코 들어가시는데 여기서 발만 헛디디시면 중심을 잃어서 그냥 쓸려가시거든요.
아니. 네, 맞아요, 맞아요.
예.
제가,
경험자. 경험자. <laughs> 지난번에 어디입니까? 저기 지리산에 그 어디지? 그 솔숲 있는데 거기 얘기하시는 거 아니에요?
어, 거기는 다른 데, 다른 문제로 빠졌었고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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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기는 공, 공 걸치고 갔다가 빠지신 거구나, 맞아요.
<laughs>
다양한 경험론자.
예.
<laughs>
그래요. 이거 진짜, 그, 뭐라 해야 돼, 얕보면 안 돼요.
어쨌든.
뭐든지, 얕보면 안 돼요.
음.
뭐든지 조심하고, 뭐든지, 예, 예비, 이런 게.
아, 그래요. 십일 분. 이게 저희가 좀 프로그램을 바꾸니까 초수가 잘 안 나오는데요.
아,
이렇게
아, 왜 원래
좌상단에 있어요. 좌상, 좌상단에 지금, 네.
아, 상단, 아, 아.
아,
슈퍼인? 슈퍼. <laughs> 슈퍼를 좀 키워주세요. 좌상단 그 시계 슈퍼가 너무 작아요.
예, 슈퍼라면 자막을 이야기하는 거죠.
예.
<laughs> 방송 전문 용어.
보통 중앙 하단에 있는데,
예.
그렇죠. 아니, 오늘 그렇죠. 시계가 중앙 하단에 있는데 이게 좌상단에 있어가지고.
예.
슈퍼인 하면은, 슈퍼 들어가는 줄 알아.
아니, 그래, 늘 안 보이더라고, 이게, 시계가.
그렇죠. 아직 하늘에 있어요. 지금 하늘에 보세요.
예.
이렇게 하면은 이제 좀, 이제 보이나요?
아, 이제 보이네, 예.
그렇죠?
어, 어, 슈퍼인.
하늘에 있어서 그랬어요.
<clears throat> 자막인, 이렇게.
네.
시청자들이 슈퍼에 오늘도 플레인 요구르트 사러 가는구나.
그래.
아, 슈퍼에 가야 된다고?
<laughs>
아, 그나저나 참, 날씨 하나 끝내줍니다.
아, 그렇군요. 그러니까요.
야, 해가 많이 올랐어요.
예.
아, 이제 좀 따뜻합니다. 아까는 추웠는데, 해, 해 받으니까 따뜻하네요.
아, 그렇네요.
야, 이거, 이거, 지속할, 가능하기가 참 힘들 것 같아요, 이게.
아, 그렇죠. 새벽에 일단 그 어두컴컴해가지고 올라오는데도
어두, 예. 어는 게 힘들고.
랜턴 키고.
예, 너무 힘들었고. <laughs> 랜턴 한번 써주시죠.
예? 아, 랜턴?
아침에 저희가 어떤 모습으로 올라왔는지. 제 랜턴은 지금 가방 속에 있는데, 그래도 있긴
예.
저는 그냥 뭐, 아무 생각 없이 와가지고 랜턴도 없이 그냥.
한데, 아유. 그렇죠. 그냥 따라왔어요. <laughs> 근데 분명히 어두워서 못 올라간다 그랬거든요. 근데 괜찮을 거예요. <laughs>
하여튼 이렇게 쓰고 왔습니다.
네, 저, 저희가 이 모습으로 올라왔습니다.
야, 이거 완전 지금 이제 히말라야예요, 지금.
이거 완전히, 네, 아침에 지리산 가는 <laughs> 복장을 해서 동네 뒷산에 올라왔습니다. 세상에, 세상에. 그러니까 아침에 주차장에 차가 하나도 없어요. <laughs> 보통 거의,
어, 진수 할아버지도 안 올라오고, 아, 이, 지금 이 시간이면 올라오시고 남았네.
그러니까, 이제 해가 뜨고 나서 아마 일어나서 올라오실 것 같습니다.
아, 그러시구나.
저희는 출근해야 되니까 어쩔 수 없이.
그러니까 오늘은 또 출근해도 내일 또 쉬네.
예. 그러니까.
아유, 그, 그 한글날 맞이해서 상 받은 이우기 선생님, 아유, 축하드립니다.
아, 축하드립니다. 아, 맞아. 우리, 축하드립니다.
내일 그 미리, 미리,
네, 축하드립니다. 아,
무슨 상?
우리 겨레말을 살리시는 분 중에 다섯 분 중에 한 분.
예. 다섯 분 중에 한 분.
아, 정말 훌륭한 상을 받았네요.
그 블로그, 그렇죠.
가치 있는 상.
예, 예.
블로그 활동하시면서 그 이번에 책 내셨잖아요. 예, 그 책의 가치를 높게
아.
음, 음, 아주 좋은 일이에요.
평가받으셨더라고요. 근데 반대로 이제 그 햇살이라고 그 우리말을 해치는 사람들, 그 중에 방송사, 방송사.
저요.
방송사.
일 등 방송사 일 등.
그렇죠, 방송사예요.
왜냐면 방송사 이름 자체가 영어야.
아, 오늘도 그 월아산 올라오는데, 월아산 우드랜드 이렇게 굳이 우드랜드라고 적어야 되나, 이런 생각은 들어요.
네. 아, 우,
아니, 어제 내가 깜짝 놀란 게,
소보리 땅입니까?
어제 이제 케이비에스 이제 그 도전 골든벨 고등학생 대상으로 하는 거 있잖아요.
네. 아, 그것도 골든벨입니까?
근데 이제 한글 특집인데,
빨간, 어, 뭐, 황, 어, 황금종, 어.
황금종.
한글 특집인데 학생이 이제 뭐 찬스 이런 게 있어요.
네. 네.
아, 찰스.
사십칠 번까지
기회!
아, 아,
쓸 수
이래야 되나?
어.
있는데 자막에 또 찬스 영어로 이렇게 탁 나 한글 특집인데 이러니까 이게 뭔가 좀 안 맞다.
아,
그렇네, 그렇네.
그러네요.
그 한글 특집이면 또 뭐 그 찬스 이런 게 뭐 아, 아, 진행자가 어, 한글 특집이면 그 영어를 자제해서 다른 이름으로 이번에는 이번 해는 진행합니다.
그렇죠. 그렇죠. 뭐, 뭐가 좋을까요?
찬스 말고 뭐 다른 거 뭐 있나요?
힌트?
도움! 도움!
도움? 그렇지, 도움.
그죠. 예.
음.
그러니까 하여튼 뭐 하든지 좀 그런 걸로 하면 한글 특집의 진정성이 느껴질 텐데.
그렇지.
내일 한글 특집 하십니까? 저는 오늘 출장이라서 내일 유기 선생님 모시고 여기서 한번 하시죠. 유기 선생님 내일 쉰, 쉬는 날이신데
이우기 선생님은 석갑산 가야 아침 일찍, 아, 내일도 거기 산청에 큰들 공연 보러 가신다고 올려놓으신 것 같아요.
아침 일찍 하지는 않으실 거예요.
그러니까 두 시 반 공연인데, 아,
한번 좋은 상 받은 거 <laughs> 좀 자랑 좀 하시고.
그러니까 이우기 선생님은 정상회담 말고 비정상회담이 가능할 것 같긴 하고요.
아,
또 저희들도 일정이 있어서 저는 또 내일 다른 곳에 가야
전
발로 아프기 시작했어.
네.
사직 들어가야죠.
아니, 이게 좀 이렇게 높이 잡아야 되는데, 이렇게 잡아가지고 너무 애매하게 잡았네요, 진짜.
<laughs>
공 좀 잡아요. <laughs> 힘도 좋은데.
아, 마무리하시죠.
그래요.
아, 예, 아이고, 그렇네.
얼른 한번 갑시다, 이제. 아, 아, 센터에 쓰였어, 센터에. 윤화야.
예.
소녀시대 윤아.
이야.
소원을 말해서. <laughs> 소원 말해주세요, 소원.
아우, 부끄러워. <laughs> 이거 저기 사실 핑크봉입니다, 이게 지금. 네, 그래서 소원을 빌면 잘 이루어질 것
예, 핑크봉. 남자는 핑크죠.
네.
같아요. 그래서 이제 다들 뭐, 내일, 오늘만 잘 견디시면 또 내일 바로 쉬니까.
일하러 간다니까요. 내일 출장 간다니까요.
네, 오늘도 바빠요.
오늘, 오늘 저녁에
오늘도
어, 어디로?
서울로.
아,
요즘 제일, 제일 바빠요.
가나요?
저 영화가 빨리 나와야 될
아이, 그런 건 아니고.
아,
텐데.
<laughs> 뭐 부귀영화를 보겠다고 제가.
아, 그러면 편, 편집할 때도 바쁩니까?
아, 저는 편집은 제가 안 합니다. 저는 오늘 오로지
그렇죠.
어,
촬영 가고 가는.
촬영만.
예.
야, 언제,
다행입니다. 올해 안에 끝나겠네요. 그렇죠? 촬영은?
아마도 그럴 것 같습니다.
영화는 언제 나옵니까, 그러면?
삼월이 예고돼 있는데요.
아,
그건 다음에 특집 때 제가 자세히.
이야. 알겠습니다. 일단, 일단, 요만큼만, 예,
대작이 잘.
<laughs>
궁금하시라고. 무슨 영화인지도 되게 궁금해 하시잖아요? 네.
예.
그 영화는 극장에서 보는 걸로.
<laughs>
자, 오늘 하루 잘 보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이거 어떻게 끄는 거예요, 이제?
이거, 이, 까만 버튼을 누르세요. 예.